우리 모두 부자 되는 에브리치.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매월동 그랑빌 더포레 맞죠?
네. 네, 네, 네.
네, 그랑빌 더포레에 나왔는데요.
음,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집은 어떤 집인가요?
이제.
아, 요 집.
네. 어.
일단 뭐 스케일 자체가 기대감을 확 끌어올려 주는데요.
음. 아, 역대급 타운하우스입니다.
역대급 타운하우스.
네.
네.
지금까지 보여드린 타운하우스 중에 역대급. 네.
어, 오늘 기대돼요. 네.
네네.
일단은 규모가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평형이 대충 어느 정도 되는 사이즈인가요?
음, 지금 여기가 그랑빌 더포레가 총 여섯 가지 타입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는 대지가 백십 평.
여섯 가지 타입. 백십 평이요?
예.
<laughs>
<laughs> 그 다음에 일, 이 층 다 해서 팔십 평형대.
팔십 평형대.
예. 예, 면적은 그렇습니다.
야, 오늘 경자로서 역대급 물건을 보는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어머, 이야.
<laughs> 상추도 있었네.
<laughs> 귀여운 텃밭이 입구에서부터 자리 잡고 있고, 야, 정원 규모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아, 아, 그러네요. 정원. 예. 정원.
네.
이제 이쪽에 이렇게 주차장이 있고요.
음, 야, 이 주차장 공간이, 야, 두 대가 들어가는 거네요.
두 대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 세 대까지 가능해요.
세 대까지?
저기 바로 앞에, 어, 주차를 또 이용할 수 있어서, 어, 최대 세 대까지.
아, 바깥에 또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는 거구나. 최대 세 대당 세 대.
네. 음.
야, 위쪽에는 이렇게 비에 젖지 않도록 가림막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아, 정원 너무 예쁘죠?
야, 그러니까요. 정원에 단차를 둬서 뭔가 더 운치 있고 분위기가 있어요.
네. 음, 음, 음.
오, 예쁜데요. 좋습니다. 어, 이 상추밭뿐만이 아니고 앞쪽으로도 길다랗게 디귿자로 화단이 이렇게 있는 거였구나.
음, 음. 화단을 이렇게 다 또 이렇게 다 꾸며놓으셨네요.
야, 너무 예쁜데요?
예, 예, 그러네요.
<laughs> 정성이 좀 느껴지는.
음.
자, 그럼 세대 입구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오, 이야.
아니, 공간이, 어우, 너무 넓더라.
<laughs> 역대급 신발장 겸 팬트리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네네. 음.
이야, 규모가 진짜 엄청납니다.
음.
네, 대리석.
대리석, 아, 이게 현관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오, 현관.
네. 아, 네.
<laughs> 아니, 저는 대표님, 다른 것보다 이 현관에서부터 이 천장고, 와, 팔을 뻗어도 닿지 않아.
음. 네. 음, 높은 층고. 층고가, 네, 괜찮죠.
이야, 엄청난 층고를 자랑해주고 있고,
여기 일 층이 저, 어, 거실.
거실. 이야, 드디어 거실 한번 보는 건가요?
거실, 주방, 네, 이렇게.
역대급이라고 말씀하셨던 거실의 view.
음. 음.
<laughs> 이야, 장난 아닌데요?
커튼처럼 불 촤 그어지는 좋은데.
네. <laughs> 이야, 거실 규모가 끝장이네요.
음.
끝장이야.
지금 여기는 전동 커튼 다 설치가 돼 있어요.
이야, 전동 커튼이요?
네.
오, 한번 보여주세요.
그리고요. 어, 음.
오.
일단 이제 걷었어요.
<laughs> <laughs> 오, 전동으로.
<laughs> 그래서 네. 음, 전동 커튼이 이쪽도 설치되어 있고 이쪽도 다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야, 요건 지금 옵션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신 거죠?
네, 네, 그럼요.
이야, 대단합니다.
네.
야, 근데 이 정원이 굉장히 공간감이 있다고 느껴지는 게 이 단차가 있잖아요. 이 단차가 주는 이 공간감이 또 있네요.
남다르죠. 네. 그래서 더 운치 있고 예쁜 것 같아요.
매력적인데요. 그런 것 같아요. 되게 운치 있고 매력 있다.
네. 저기서 바베큐 좋네요.
네, 바베큐 파티. 그렇죠.
<laughs> 요즘 같은 날씨.
<laughs> 그렇죠. 좋습니다.
음.
이야, 이 거실에서 다이닝 룸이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여기가 지금 이제 일 층만 해가지고 평수가 한 오십 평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오십 평이요? 이야.
예. 근데 층고도 이렇게 높아가지고 더 넓어 보여요.
네.
개방감이.
어쩐지 이 개방감이 남다르다고 했는데 넓은 거실 면적뿐만 아니고 이 층고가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그랑빌 더 포레가 특징이 여기가 명품 타운하우스잖아요.
음. 그렇죠.
주방 가전하고 이제 한번 요런 거 한번 보실게요.
음, 이야.
엘리카. 이제 많이 다녀보셔서 아마 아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laughs> 요거 뭐죠? 이거 엘리카.
<laughs> 에리카, 에리카 제품.
네, 그 다음에 저희 식기 건조기가, 음, 밀레 식기, 음, 식기세척기, <laughs> 식기세척기 들어있고요.
밀레. 이야, 밀레 식기건조기. <laughs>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네, 데이코. 이제 이것만 해도 한 삼, 사천씩 하잖아요.
오, 그렇죠. 네, 데이코는 또 유명하잖아요.
네. 네.
비싸기로 유명한 데이코 냉장고.
그래서 요런 것들이 다 기본으로 이렇게 빌트인 다 되어 있어요.
네, 뒤쪽에도 공간이 하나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보조 주방이거든요.
보조 주방.
네.
오, 야, 메인 주방에 이어서 보조 주방까지.
보조 주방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네, 여기다 수납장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야, 수납 공간 넓고요. 건조기, 세탁기, 김치 냉장고. 오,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넉넉하다는 것.
음. 음.
그리고 보조 주방까지.
음.
그러니까 냄새나는 음식을 조리할 때는 여기서 하면 또 해결이 되겠네요.
네.
좋습니다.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중정이 이렇게 있어요.
중정이요.
네.
오, 중정 기대되는데요.
이렇게 아늑한 중정이 또 이렇게.
이야, 정말 아늑하고 정말 이 채광도 정말 잘 되네요.
네. 음, 여기는 침실 공간이에요.
침실 공간.
네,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오, 좋습니다.
침실 공간을 보시면은 먼저 일 층에는 지금 방이 두 개가 있거든요.
침실 공간이 들어가는 입구가 그냥 으리으리한데요. 오, 여기는 서재방으로 쓰는 공간인 것 같아요.
음, 여기 예, 서재, 예.
서재 공간으로 쓰이는 그런 공간이. 오, 우리가 아까 봤던 중정하고 연결이 되네요.
아, 네네. 중정을 여기서도 가실 수 있고 거실에서도 예.
네, 거실에서도 볼 수 있고. 이야, 여기 누워서 이렇게 티비를 보시는 거군요.
음.
<laughs> 아직 저희가 지금 안방을 다 못 본 거죠?
아, 그럼요. 이제 여기가 <laughs> 또 보시면은 어, 여기 화장대하고 파우더 룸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laughs> 파우더룸. 오, 드레스룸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드레스룸 자체가 아우 굉장히 쭉 들어가 보세요.
이야, 드레스룸 규모가, 이야, 디귿자형으로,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네. 네. 요렇게
이 안에 붙박이장까지 갖춰져 있고, 좋습니다.
해서 이제 안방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거든요.
오, 야, 순환 구조로 이어져 있고, 이렇게 파우더룸까지.
음. 여기 지금 특징이 보시면 딱 공용 부분하고 침실이 이렇게 딱 분리가 돼 있으니까 훨씬 더 예, 프라이빗하고 예, 음, 이제 안방.
네, 그러네요. 음, 좋습니다. 이야, 여기는 안방인가 보죠?
네.
오, 이야, 안방 규모도 으리으리해요.
역시 널찍한 안방. 근데 안방에서 이렇게 정원을 이렇게 다 보실 수 있어서 너무 view가 예쁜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아까 봤던 정원. 네네. 오, 좋습니다.
안방에서 view도.
이야, 아침에 그냥 햇살이 쫙 들어오는 게 느껴지겠네요.
음. 네. 음.
오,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까 봤던 정원과 이어져 있는 안방이네요.
음. 아, 정원이 여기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이 단차가 주는 고급스러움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다음 공간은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면 되는 건가요?
이제 이 층 한번 보실까요?
드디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음.
<gasps> 이야, 대표님.
음. 아, 계단 너무 예쁘죠?
이야. <laughs> 이야, 오늘 저택을 보여주신다고 하더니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아, 음, 아, 정말 한번 올라가 보시겠어요?
어, 정말 계단 근사한데요. 음, 야. 아니, 계단 공간을 이렇게 오랫동안 찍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
<laughs> 이 층으로 오시면은 이 층에 이제 침실이 하나 있고요.
<laughs> 오. 네, 작은 거실이 가운데 있고 침실이 두 개가 있는 거네요.
침실 양쪽에 이렇게 두 개.
<gasps> 이야,
예. 침실 두 개 있고, 이제 이렇게, 예, 거실이 있고, 그다음에 욕실.
대단합니다. 네, 이 거실의 천장고도 장난이 아니에요.
네.
네, 오, 정말 근사한데요. 좋습니다. 이쪽은 지금 자녀 서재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음.
오, 이쪽에 이어지는, 야,
이렇게 보시면은, 네.
옥상 테라스가 장난 아닙니다.
공간이 또 일 층 정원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야, 그러네요.
네.
역대급이에요. 태양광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죠.
네네.
아까 여기가 우리가 봤던 그 주차장 공간인 거네요.
음, 맞아, 맞아.
주차장 공간 이쪽으로 이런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
서재방으로 사용되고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이 층의 천정은 더 예쁜 것 같네요.
와, 천정고가 정말 좋다.
음. 음.
정말 좋다. 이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맞은편 또 침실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서도 이제 이렇게, 어, 바로 이렇게 테라스로 다닐 수 있도록 다, 예, 연결되어 있어요.
음, 테라스가 또 연결이 되어 있고요. 오, 좋습니다.
음.
그리고 조그마한 테라스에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음. 그다음에 붙박이장도 다 설치를 해 놓으셨거든요.
좋습니다.
네.
야, 침실방 역시 천장고가 어마어마하다.
너무 예쁘죠. <laughs> 그다음에 이제 이 층이 이제 여기는 이제 욕실이고 요 공간이
<laughs> 음, 아, 욕실 공간이요. 이 층에 욕실 공간. 아, 이 층의 포인트가 이 계단실이라고 했는데 맞는 것 같아요.
네.
블라인드를 걷었더니 이 앞쪽 view가 장난이 아닌데요.
음.
너무 예뻐요.
어.
이 계단실이 정말 매력 포인트네요.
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조명도 예쁘고.
좋습니다. 네, 조명도 예쁘고요. 오, 이 view 보세요, view.
오, 좋네요.
이야, 이 툭 트인 개방감.
<laughs>
야, 이 탁 트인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여기가 이렇게 뒤쪽에 등산로가 있어가지고 개금산 이렇게 등산하시기도 좋고, 원래 들리는 말씀에 의하면 광주에서 좀 이렇게 이름 있는 원장님들이 많이 거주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 네. 아, 그렇구나. 여기는 그야말로 뭐 그 자세 타운하우스다.
네. 네, 맞아요. 이름만 대면 알 수 있을 만한 병원의 원장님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곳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오, 야, 역시 규모와 스케일이 다르다 했어요.
음, 네.
그죠?
아, 근데 너무 바깥 풍경이 좋네요.
뷰가 너무 좋습니다. 네, 뷰가 정말 탁월하고 이 매월동 일대가 다 내려다 보이는 그런 맛이 있고, 이 타운하우스에 어, 이 갖고 있는 이 마을의 또 이미지, 이 분위기가 있잖아요.
단지도. 네. 네.
이 분위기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저는 정말 그 부분이 또 마음에 드네요. 이쪽은 또 뭔가요?
이거를 따로 지금 설치를 해놓으셨어요.
<laughs> 아, 이걸 옥상에 별도로 설치를 하신 거구나.
공간이. 네. 아, 이거는 너무 좋아.
이야, 이 공간
비가 오나 <laughs> 눈이 오나 여기 아, 조명 이렇게 싹 해가지고 너무 예뻐.
장난 아닙니다. 야, 조명까지. 야, 세대주께서 정말 정성껏 가꿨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 음.
네, 좋습니다. 정말
테라스 공간을 훨씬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사랑스러운 공간이네요.
네.
너무 예뻐요. 오, 좋습니다.
아, 여기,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보니까, 어, 저게 더 예쁜 것 같아.
어, 오, 느낌 좋습니다.
네, 좋네요.
야, 이 view를 매일 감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럼요.
어, 좋습니다.
추우면 또 뭐 이 안에서 문 닫고 있으면 되니까.
<laughs> 야, 진짜 이 사랑스러운 공간 잘 봤습니다.
네. 네.
이 외장재 역시 굉장히 근사해요. 네.
아까 그 델라카토 대리석?
테라카토 대리석.
이게 여기가 이제 기본적으로 어, 뭐 바닥이나 이런 벽 이런 것들이 다 그 유럽산이 다 쓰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아, 유럽산 자재를.
예. 그래서 이제 무늬만 타운하우스가 아니라 정말 제대로 된 타운하우스.
오. 네. 그러네요. 정말 제대로 된 타운하우스를 오늘 맛보고 있습니다.
예. 음. 음.
대표님, 야, 오늘 그랑빌 더 포레 잘 봤습니다.
네. 네. 네.
네, 일단은 들어오면서 느꼈던 그 느낌, 그랑빌 더 포레의 외관에서부터 럭셔리함을 좀 느꼈고요.
네. 음. 네. 음. 네.
실제로 이 안을 보니까 아, 왜 그랑빌 더 포레가 정말 손꼽히는 타운하우스인지 알겠어요.
음. 음. 음, 맞아요.
네, 간단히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일단은 여기가 어, 세대수가 좀 돼요. 총 삼십이 세대.
어, 삼십이 세대요.
예, 예.
오.
이게 타운하우스 치고는 세대수가 좀 많은 편이죠.
네.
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 단지이기도 하고, 여기가 입지가 명당자리라고 하더라고요.
네. 입지. 그렇구나.
개금산 자락의 명당자리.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게 원장님들이 탐을 낸다는 게 그거구나.
아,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자재나 이런 것들이 워낙 고급스럽기 때문에, 아, 아니, 한 번쯤은 정말 살아보고 싶은 그런 타운하우스지 않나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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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매매가 가능한 그런 물건인가요?
아, 아유, 당연하죠. 그래서 제가 <laughs> 소개시켜드렸죠. <laughs> 네, 저희 에브리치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laughs> 문의는 어디로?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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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에브리치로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
부동산 거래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 에브리치가 함께합니다. 신뢰와 검증된 실력으로 최상의 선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주세요.